안녕하세요. 저는 아주대 행정학과에서 행정통계와 데이터 분석을 담당하고 있는 배상석 교수입니다. 아주대 사회과학대에선 각 학과에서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통계 과목하고 그리고 데이터 분석 기초 수업을 하나로 묶어 두 학기에 걸쳐 시퀀스로 개설하고 있습니다. 행정학과에서는 1학년 1학기에 행정통계와 데이터 분석을, 2학기엔 데이터 분석 기초 수업이 개설되고 있습니다. 저는 학생들이 데이터 분석을 다루는 첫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셈이죠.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SNS 데이터, 카드 사용 데이터, 날씨 데이터, 사람들 동선에 관한 데이터, 이런 여러 데이터가 오픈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통계청이나 한국은행 등의 정부기관이 수집한 빅데이터가 수시로 오픈되고 있고요. 빅데이터가 시간 단위로 혹은 일별, 주별로 생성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빅데이터를 가공해 부가가치가 높은 상품으로 만들 필요성이 이제 대두되고 있습니다. 흩어져 있는 데이터는 소음이죠. 하지만은 이것들을 모아 가공하면 사람들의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는 중요한 정보가 됩니다. 학생들은 데이터를 가공해 부가가치가 높은 정보로 만드는 방법을 제가 개설하는 수업에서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담당하는 1학년 학생들은 데이터 경험이 없기 때문에 수업에서는 정형화된 데이터 분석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통계청이나 한국은행, 각 정부 부서, 지방자치단체 등에서 공개하는 자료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들 중 전공 수업과 밀접한 데이터를 선택해 통계 분석하는 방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의 의사결정을 합니다. 근데 그런 의사결정들 중 수백만 원에서 수십억이 걸린 의사결정은 감이나 느낌에 의존해 결정할 수는 없죠. 따라서 의사결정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선 결정에 도움이 되는 정보가 필요하고, 그런 정보는 우리 주변에 있는 데이터를 분석함으로써 어느 정도 확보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정보는 양적인 것보다도 질적인 것이 중요하고, 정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통계 분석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행정통계와 데이터 분석의 필요성은 이것이 상위 수업을 수강하기 위한 기초 수업이라는 점에 있습니다. 행정학과에서 배우는 정책학, 재무행정, 조직론, 인사행정, 정부회계 등 이런 전공 수업에선 여러 이론들이 소개됩니다. 근데 이런 이론들이 모두 올바르고 현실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런 이론들은 현상을 분석하는 데 기초가 되는 틀을 제공할 뿐입니다. 이런 이론이 현 상황에 적용 가능한지 확인하려면 데이터 분석을 해야 됩니다.
데이터 분석을 해보면 이론과 현상이 맞지 않는 케이스가 자주 나타나고요. 이건 뭐 당연한 결과입니다. 대부분 보니까 학생들은 그 다음에 생각을 하더라고요. 왜 그럴 거란 의문을 던지게 되고, 그리고 이론과 현실이 다른 원인을 계속 추적해 나갑니다. 기존 이론들이 생각의 첫 단추가 된다면은 통계는 그 이론을 검증하고 그 이론이 현실에 적용될 수 있는지 검증하는 어떤 중간 브릿지 역할을 합니다. 이 수업이 학생들에게 창의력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점에 보람을 느낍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학생은 ESG 경영에 관심을 갖고 논문을 작성해서 유명한 외부 경진대회에서 수상했습니다. 또 다른 케이스로 작년에 어떤 학생은 영끌족이라는 이야기가 이제 그 언론에서 회자되자 영끌족의 투자가 금융상품과 부동산 혹은 어떤 상품에 투자가 되어 있는지 조사했고, 그 분석한 결과를 정리해 교내 경시대회에서 수상했습니다. 그 창의력이 단순한 상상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대회 수상이라는 구체적인 결과물로 이어지는 것을 보며 이 수업을 맡길 잘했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우리 아주대에 입학하시게 된다면은 이런 분야에 대해서 학교에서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는 상당히 좋은 학교구나 하는 인식을 가지시고 많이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